군산 컨트리클럽 토너먼트 코스에서 이번 대회 열리고 있고요. 1라운드 종료 기준으로 무려 1억 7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 증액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금액은 또 많은 갤러리가 이곳을 방문하시게 된다면 선수들에게 상금으로 돌아가잖아요.
그렇죠. 갤러리 입장을 하실수록 이게 선수들에게 오히려 도네이션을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거든요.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점차 좀 이 입장들을 많이 하셔서 선수들에게 사기를 좀 북돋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프로암 유료 패키지를 바탕으로 갤러리 입장권과 대회 기념품, 또 식음료 판매 수익 등을 모두 더해서 누적 총상금으로 7억 원으로 출발한 이번 대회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요. 1라운드가 끝난 시점에서 이번 대회 총상금은 현재 기준 8억 7천만 원을 넘겼고 기온이 어제보다는 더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또 오후가 되면서 해가 떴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좀 무덥고 습한 날씨가 아닐까 싶어요.
그렇죠. 지금 어제부터는 기온이 더 올라갔거든요. 그리고 지금은 아주 후텁지근합니다. 그 선수들이 경기를 하기는 조금 더운 상태입니다.
또 역대 최초로 반바지가 허용이 된 가운데 반바지를 안 챙겨온 선수들은 이거 어떻게든 빌려서라도 입고 경기에 임해야 되나 이런 지금 고민에 빠져 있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반바지 입으면 경기력 향상에 참 많이 도움이 된다고 어제 김비오 선수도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.
예,
여기는 131만 평에 81홀이 있잖아요. 그 한국의 골프의 모든 주니어 선수들의 대회, KPGA 투어의 챔피언스 또 챌린지 투어 모든 대회를 여기서 다 소화를 하는데 한국 골프 발전에 정말 큰 도움을 주는 군산 CC입니다.
그렇습니다.